자, 이번에는
응,
김혜수
응. 아,
결혼을 언제쯤 할까?
결혼? 아니, 친구처럼 지내시거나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있다만, 결혼은 나는 이분 안 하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결혼 안 한다고?
어.
어, 결혼 운이 없나요? 그러면 오십 대 정도 되셨는데?
운이 없는 게 아니라 이분은 자발적인 선택이었다고 봐, 나는. 그리고 지금은 원체 너무 내가 자유로운 어떤 삶들 있잖아.
음,
뭐 돈이 없는 것도 아니야. 명예도 있어. 절대 결혼을 해서 지금 뭐 아이를 낳고 육아를 하고 이미 늦은 나이긴 하시지만은 그렇게 얽매이지 않는 거를 좋아하실 거야, 이분은. 음.
음. 그럼 결혼을 안 한다?
어. 그리고 내가 보는 어떠한 기운 속에서는 뭐 이걸 양성이라고 하나? 양성의 기운도 어느 정도 있으시고.
여자도 사랑한다?
그렇지. 어.
아, 그래요?
어, 그런 기운도 좀 있으신 분이다.
아, 진짜로?
음, 내가 보기엔 그런데.
아, 그런 기운이 있다?
음,
남자도 좋아하고 여자도 좋아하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김혜수 씨한테는 좋아한다는 개념보다 편한 어떤 특별한 친구의 개념일 거야. 뭐 애인 사랑해요 요것보다는 친구의 개념으로 뭘 두시던 두시는 거? 음. 조금 깊은 사이냐 아니냐 요 차이일 뿐이지. 음.
음. 어, 독특해.